로고스 9월 말씀 묵상 첫 번째, 시편 41편 1절과 2절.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 재난이 닥칠 때에 주님께서 그를 구해 주신다. 주님께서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신다. 그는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다. 주님께서 그를 원수의 뜻에 맡기지 않을 것이다. 아멘. 우리는 9월을 주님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합니다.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주님은 그때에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시편 41편은 다윗이 감당하기 힘든 상황을 지난 뒤 자신의 걸음을 뒤돌아보고 쓴 노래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다윗이 첫 단어로 선택한 것이 복이 있다입니다. 에쉐르. 이 단어는 시편 1편에서도 사용된 표현입니다. 우리는 주로 복이 있다는 말을 언제 사용할까요? 누가 보더라도 좋을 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또는 그 일로 인해 부러움을 낳을 정도의 결과를 얻었을 때 복이 있다는 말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표현을 감당하기 힘든 상황을 지나온 뒤 사용합니다. 자신에게 사용한 듯 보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어려움을 함께한 사람을 향해 축복하듯 노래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보다 연약한 사람을 향해 측은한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의 가장 기본적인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복이 있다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웃을 향한 측은한 마음을 나누어주는 우리가 됩시다. 할렐루야!